음, 오늘은 명사에 대한 두 번째 시간으로 음, 셀 수 있는 명사 그리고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할게. 자, 먼저 셀 수 있는 명사. 우리 셀 수 있는 명사는 어, 뭐 주위에서 많이 볼 수 있지, 그지? 어, book 한번 보자. Book, 책. 책 한 권, 두 권 이렇게 셀 수 있지, 그지? Pencil, 연필도 뭐 어, 하나, 둘 셀 수 있고, 애플, 사과도 역시. 그리고 버스도 한 대, 두 대 셀 수 있겠지, 그지? 음. 자, 그래서 이렇게 셀 수 있는 명사들은 특징이 뭐냐면 셀 수 있기 때문에 하나, 둘 셀 수 있기 때문에 하나일 때는 뭐야? 단수의 표현을 할 수가 있어. 단수를 할 수가 있어. 그래서 a, an을 붙이지, 단어 앞에다가. 그 다음에 두 개 이상 여러 개일 때는 단어 뒤에다가 s나 이에스를 붙여서 복수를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단수, 복수가 가능하다. 셀 수 있는 명사는. 자, 그래서 a book, book이 셀 수 있는 명사지, 그지? 한 권, 두 권. A가 붙었어. 책이 한 권이란 얘기야. Two books. 자, two books 하면 뭐야? 책이 두 권이니까 뭐야? 복수의 의미지, 그지? 어, 복수기 때문에 뒤에다가 뭐를 붙인다? s를 붙일 수 있다. 그 다음에 an apple. 자, a가 붙기도 하지만 an이 붙기도 하지. 모음 앞에서는. 자, an apple. 사과 셀 수 있어, 그지? 하나, 두 개. An이 붙어서 하나라는 얘기야. 사과가 하나. Three apples. 자, 사과가 몇 개라는 얘기야? 세 개. 세 개 복수이기 때문에 뒤에 s를 붙인다. 그래서 셀 수 있는 명사는 단수, 복수 표현이 가능하다. 이런 특징이 있어. 음. 자, 두 번째 셀 수 없는 명사. 음, 셀 수 있는 명사는 어, 정말 무수히 많아, 그지? 그래서 셀 수 없는 명사를 음, 암기해 두도록 해. 사실은 이거보다 셀 수 없는 명사가 좀 더 있는데 중학교 일 학년 수준이면 요 정도면 알면 될 것 같아서 정리해봤어. 자, 하나하나 설명을 한번 해볼게. 자, water, 물, milk, 자, 우유. 어때? 액체 개념 셀 수 있을까? 모양이 없지, 그지? 셀 수 없다. 그 다음에 salt, 소금, sugar, 설탕. 어때? 이것도 가루지. 응, 가루도 어때? 셀 수 없겠지, 그지? 그 다음에 peace, 평화 하면 뭐야? 눈에 보이지 않는 뭐야? 개념이야. 개념이기 때문에 눈에 보이지 않는 더 모양이 없어. 일정한 모양이 없기 때문에 셀 수 없다. air, 공기. 공기도 역시 어때? 모양이 없지, 그지? 셀 수 없다고 본다. 그 다음에 Tom. 탐은 우리가 탐이라는 사람의 이름은, 이름은 많지만 탐이라는 그 고유한 사람이 이 세상에서 한 명이기 때문에 탐, 그 사람 자체는 한 명이기 때문에 셀 수 없다고 본다. 음. 그 다음에 보면 paper, 종이, money, 돈, bread, 빵, cheese, cheese. 자, 이런 것들은 어때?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셀 수 있는 것으로 생각하기 기가 쉽지. 그런데 영어에서는 셀 수 없는 것으로 본다. 그래서 요거를 쉽게 외우는 방법은 이렇게 한번 외워봐. 탐이 종이 돈을 가지고 돈을 가지고 빵과 치즈를 샀다. 다시 탐이 종이 돈을 가지고 빵과 치즈를 샀다. 이렇게 외우면 어때? 어, 셀 수 없는 명사 열한 가지 중에서 벌써 다섯 개가 외워지지, 그지? 어, 이렇게 외우면 되겠어. 자, 셀 수 없는 명사 다시 한번 보자. Water, milk, 액체 종류, salt, sugar, 소금, 설탕, 어, 가루, 그 다음에 개, peace, 개념, air, 공기, 그 다음에 탐이 종이 돈을 가지고 빵과 치즈를 샀다. 이렇게 해서 셀 수 없는 명사 외워두면 되겠어. 자, 셀 수 없는 명사의 특징은 뭐냐면 하나, 둘 셀 수 없기 때문에 단수, 어, an을 붙이는 단수, 그 다음에 단어 뒤에 이에스를 붙이는 복수형이 가능하지 않다. 그래서 a water, 물 한 개, waters, 물들, 이렇게 a를 붙이거나 s를 붙이거나 단수, 복수가 가능하지 않다. 자, 그러면 셀 수 없는 명사는 어떻게 수량을 표시하냐면 어, 단위 명사를 사용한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물 한 개, 물 두 개는 안 되지만 물 한 잔, 뭐 물 두 잔 이렇게는 되지, 그지? 그 한 잔, 두 잔에 해당하는 단위 명사, 단위 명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셀 수 없는 명사를 수량을 표시한다. 한번 보자. 자, 물 한 잔. 그럴 때면 a glass라는 단위를 써. 물 한 잔, 유리잔, a glass of water. 물 한 잔 이렇게 되겠지, 그지? 그 다음에 two glasses of milk. 자, 우유도 잔, glass를 쓰는데 우유가 두 잔일 때는 뭐야? 그 단위 명사 뒤에다가 복수 형태를 만들어준다. Two glasses of milk. 자, milk는 셀 수 없는 명사이기 때문에 s를 붙이지 않고 앞에 나오는 단위 명사가 복수일 경우에 복수 형태를 만들어준다. Two glasses of milk 이렇게 되겠지? 자, 그 다음 자, a pound of sugar. 설탕, 설탕 일 파운드. 어? 자, 파운드는 우리나라 뭐 킬로그램 뭐 이런 것처럼 무게 단위다. 서양에서 쓰는 파운드. A pound of sugar. 자, 무게로 자, 설탕을 나타내고 그 다음에 종이는 two sheets of paper. Sheet라는 단어를 써. Sheet. 어, 그래서 two sheets. 종이 두 장 이렇게 되겠네. Two sheets of paper. 그 다음에 빵은 loaf라는 단위를 써. 덩어리라는 뜻이야. 그래서 a loaf of bread. 빵 한 덩어리. 자, 그런데 이게 두 덩어리 이렇게 된다면, 자, loaf를 복수형으로 만들어줘야 되는데, 자, F로 끝날 경우에는 F를 뭘로 고치고 V로 고치고 이에스를 붙인다. 그래서 loaves가 된다. Loaf가 loaves. Two loaves of bread. 자, 복수일 경우 단위 명사를 복수 형태로 만들어준다. 그래서 빵은 loaf, loaves 이런 단위를 쓴다.
그 다음에 a slice of cheese. 치즈 슬라이스는 덩어리를 이렇게 단면으로 자른 거, 한 장 이렇게 되겠지, 그지? 한 장의 치즈 이렇게 되겠네, 슬라이스. 그래서 단위, 단명사 한번 다시 살펴보자. 물이나 우유 같은 경우에는 뭐야? glass. 그 다음에 어, 설탕이나 소금 같은 경우는 뭐야? pound. 종이는 뭐라고? sheet. 그 다음 빵은 loaf. 복수형 loaves 된다는 것. 그 다음 치즈는 뭐야? slice라는 단위 명사를 쓴다. 그리고 어, 복수일 경우에는 단위 명사 뒤에 이렇게 복수 형태 s를 붙일 수가 있다. 이렇게 복수 형태를 만들어 줄 수가 있다. 자, 그래서 어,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없는 명사에 대해서 설명을 해봤어. 자, 그러면 배운 내용을 간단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먼저 셀 수 있는 명사, 셀 수 있는 명사는 특징이 뭐다? 셀 수 있기 때문에 단수, 복수가 가능하다. 가능하다는 것 어, 알아두도록 하고, 그 다음에 자, 셀 수 없는 명사, 이거는 외워두라고 그랬지, 그지? 열한 개. 어, 그리고 time, paper, money, bread, cheese는 선생님이 어, 외우는 방법 알려줘서 그대로 외우도록 하면 되겠어. 자, 셀 수 없는 명사의 특징은 뭐다? 단수 복수가 가능하지 않다. 어, 그래서 그러면 셀 때는 뭐를 이용한다? 어, 단위 명사를 사용한다. 그래서 glass, pound, sheet, loaf, slice 뭐 이런 단위 명사들을 사용해서 어, 셀 수 없는 명사 수량을 표시할 수 있다. 어. 자, 그래서 오늘 수업은 이것으로 마치고, 자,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